여러분, 인터넷상에서 떠도는 참 재미있는 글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나도 모르게 아, 맞다, 맞아 이렇게 하면서 웃었습니다. 참 동감을 많이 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들어보십시오. 제목이 뭐냐면 받침 하나 뺐을 뿐인데, 이런 제목입니다. 이게 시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받침은 천이라고 하는 글자에 나오는 니은을 뺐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제목, 받침 하나 뺐을 뿐인데. 인명재처. 원래 인명재천이잖아요. 인명재처. 사람의 운명은 아내에게 달렸다. 그 다음에 또 진인사 대처명. 최선을 다한 후 아내의 명령을 기다려라. 이런 말입니다. 지성이면 감처. 정성을 다하면 아내도 감동한다. 처하태평. 아내 밑에 있을 때 모든 것이 편하다. 고진철애. 힘든 일을 끝내니 아내가 검사로 온다. 개과 처선. 잘못을 고치고 아내의 처분을 기다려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참 웃고자 하는 이야기지요. 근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해요. 그래서 이 글 밑에 댓글들이 얼마나 많이 달려있는지 몰라요. 지금까지의 사람들의 패턴과 중심과 생각들이 하늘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천, 그렇잖아요. 예. 인명재천, 예. 하늘에 맞춰졌습니다. 그런데 삶의 모습들이 달라지고 날로 시대가 바뀌면서 하늘 이 천이 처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게 됩니다. 하늘보다 처가 더 무섭다, 아내가 더 무섭다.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선은 그 사람의 내면에 담겨져 있는 내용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무엇에 이렇게 집중하고 관심 있게 바라보고 있는가, 그 마음이 지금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를 말하는 것이지요. 이 사자성어를 수정하여 천을 처자로 바꾼 이 사람은 그 시선이 늘 아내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모든 일의 초점이 아내에게 맞춰져 있었기 때문에 하늘에 있어야 될 초점이 아내에게 옮겨지게 된 것이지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그동안 그렇게 자기가 초점을 맞추고 시선을 맞추고 살아왔던 이것이 초점이 바뀌어져서 인생의 변화를 맛보는 한 여인이 소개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서 갈릴리로 가실 때이었습니다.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가실 때에는 두 가지의 길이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요단 계곡을 통해서 가는 길입니다. 이 길은 조금 오래 걸려요. 긴 시간이 걸렸고, 근데 또 중요한 것은 굉장히 험한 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길은 무엇이냐면 사마리아 길을 직통하는 겁니다. 지름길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유대 사람들은 오래 걸리고 아주 힘든 길을 선택하여 요단 계곡을 통해서 이렇게 건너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급한 일이 있으셨는지 우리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관통하는 지름길을 지금 선택하고 가고 계십니다. 그 길을 가시는 중에 수가라는 한 성 근처에서 근처에 있는 그리심산과 에발산 사이에 있는 한 우물 곁에, 곧 야곱이라고 하는 이 우물 곁에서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야곱의 우물은 구약에 나오지 않지만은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서 약 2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미르 야코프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야곱의 우물이다라고 이렇게 불려지게 됩니다. 이곳에서 예수님과 대화하는 한 여인이 있었지요. 우리가 잘 아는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평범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도 밖으로 나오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 이 여인이 나왔다라는 것은 한 가지이지요. 사람들과 마주치기 싫다는 겁니다. 이 여인에게는 아픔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사정을 사람들이 알고 이야기할까 봐, 자기에 대해서 수근수근 될까 봐, 자기의 이야기가 여러 사람들에게 나눠지는 것들이 싫었고 그 사람들과 대화하기 싫어서 마치 대인기피증과 같은 어려움을 가지고 이 여인은 아무도 없는 뜨거운 그 한 낮에 정오 물가로 나오게 됩니다. 이 여인의 사정이 무엇이었을까요? 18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알 수가 있습니다. 너에게 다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다. 이 말씀. 남편이 5명이 있었대요. 지금은 결혼하지도 않고 한 남자와 동거하고 있는데 이 여인이 이런 상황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었기에 사람들을 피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은 이 여인에게 비도덕적이라고, 그리고 멸시하고 천대하며 수군수군 됐을 것입니다. 혹자는 이 여인에 대해서 세속적인 만족만을 찾는 여인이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결국 자기 삶의 공고함과 갈증을 또 다른 자극을 통하여서 만족하려고 찾아다니는 급급한 여인이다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인은 갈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갈증을 보니까 해소하려고 늘 노력을 했습니다. 남자를 통하여서. 그런데 이 갈증이 해결되지 못하는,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관계성 속에서도 아주 아주 안 좋은 관계를 맺고 그의 모습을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싶지 않은 그런 컴플렉스를 가진 이러한 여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늘 목말라 합니다. 이 여인 또한 많은 사람들과 같이 더불어 살기를 왜 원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여인은 가장 갈급해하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남자를 통하여서 무언가를 채우려고 하는 그러한 갈급이었습니다. 이 여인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늘 그런 메시지를 받지요. 우리 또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육체적인 것, 세속적인 것, 물리적인 것, 그러한 것을 만족하며 그러한 것들을 추구하며 그러한 것들의 우선순위를 갖고 그것을 목말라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다라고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늘 느낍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가만히 보면 사마리아 여인처럼 우리는 항상 살아가면서 무언가에 목말라 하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진지하게 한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과연 이 시대 가운데 이 군산 땅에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과연 제일 갈급해하며 목말라 하면서 그것을 붙잡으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여러 목마름들이 떠오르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질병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건강에 대한 갈증이 있지요. 왜 이렇게 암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또 여러 사람들에게 이분이 암에 걸렸대요. 이분이 아프대요. 가망이 없대요. 여기서 헤어나오고자 하는 그러한 갈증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무시당하지 않기 위한 배움에 대한 갈증이 너무나도 강합니다. 그래, 내가 더 많이 배워야지, 더 많이 알아야지, 쌓아야지. 이러한 갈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갈증이 있습니다. 늘 컴플렉스가 있어요.
왜 나를 몰라주는 거야? 또 어떤 사람들은 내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물질에 대한 갈증도 있습니다. 내가 오늘 살아가면서 너무나도 바빠요, 지금. 그래서 이 바쁜 일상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은 휴식에 대한 갈증도 있습니다. 좀 더 착하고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갈증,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한 갈증, 누구보다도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자 하는 그러한 갈증, 내 분야에서 최고가 되고자 하는 그러한 갈증, 사랑받고 싶어하는 갈증, 더 재밌게 더 신나게 즐기고 싶은 그러한 갈증들, 수많은 갈증들이 우리 삶에 도사리고 있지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이 갈증을 채우기 위하여서 노력을 하지만 노력하면 할수록 갈증이 채워지기보다 오히려 그 갈증을 쫓다가 내 삶의 균형이 무너져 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죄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속속히 발견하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힘들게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갈증을 채웠어요. 만족했어요. 그런데 이내 그 만족이 계속 유지되지 못하고 또다시 쳇바퀴 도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이러한 갈증이 수도 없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 갈증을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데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음을 너무나도 잘 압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이 갈증이 해소된다. 예수님이 계시면, 예수님을 만나면 이 갈증이 해결됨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거쳐서 통과하셨습니다. 알다시피 사마리아는 이 유대인들이 가까이 가지 않은 그러한 지역이었습니다. 여러분은 그들과 늘 전쟁과 분란이 있었던 그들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마리아 땅으로 가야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사마리아 땅으로 가시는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하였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살아가지만 우리는 가끔씩 착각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까? 내가 예배하러 왔습니까? 아닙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마음에 찾아오셔서 나를 만지시고 나의 갈증을 해결해 주시는 유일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4장 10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14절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갈증을 해결하기 위하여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 황량한 지역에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물이 필요한 것을 아시는 우리 예수님께서 영원한 생명, 영생수, 이것을 마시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 지금 그 뜨거운 정오, 사막과 같은 그 황량한 곳에서 정말로 견디기 힘든 너무나도 더운 그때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만나면서 진정한 갈증을 해결하는 방법, 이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방법, 그 만남, 그 자체가 바로 우리 예수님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더위에 지치고 갈증으로 기진맥진한 자가 지금 눈앞에서 펑펑 솟아나오는 샘물을 발견했다라면 여러분들 어떨 것 같습니까? 시원함, 만족함, 보기에도 기쁘고 감사하고 그 물을 먹고 싶고 마시면 모든 갈증이 다 해결될 것 같고 그리고 편안하게 쉴 것 같은 이러한 귀한 생명의 샘물이 만약에 앞에 터져 나왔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이러한 영생수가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구원자이시지요. 우리 예수님은 메시아이십니다. 우리의 갈증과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모두 해결해 주시고 해결시켜 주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분이 어떻게 우리가 겪는 인생의 갈증, 지침, 힘듦, 기진맥진함, 이러한 것들을 해결해 주실 수가 있는가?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갈증과 고통과 지침과 아픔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아는 것, 어디에서 온 것인지 이해할 줄 안다라면 우리는 분명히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낼 수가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 에덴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 인생이 하나님이 준비한 모든 복을 누리면서 살기를 원하셨지요. 창조자이시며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께 우리 인간은 마땅히 예배하며 순종하며 우리 하나님이 주신 귀한 풍성한 복을 누리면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만물의 머리로 인간을 세워주셨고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고 먹고 사는 것 걱정 없이 모든 것을 풍족하게 누리며 진정한 안식과 평강을 우리들에게 주시며 그 복을 누리며 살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복을 잊어버렸습니다. 놓쳐버렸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의심하고 말씀에 불순종하며 곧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됨으로 오는 모든 어려움, 이것이 우리 인생에 해결할 수 없는 올무이고 갈증이 되어버렸습니다. 항상 그래서 우리는 갈증에 허덕이면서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이 인생의 근본적인 갈증을 해결하기 위하여서는 유일하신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인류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셔서 영생을 허락하여 주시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마다 의롭다, 너는 의로운 사람이야, 이렇게 칭하여 주시면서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 있는 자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되고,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이렇게 불러주시며 인생의 모든 근본적인 갈증을 해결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멸시하는 이 사마리아 여인일지라도, 모든 이가 손가락질하는 그 여인일지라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이들이 다시금 하나님과의 귀한 관계가 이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사막과 같은 황량한 인생길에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펑펑 솟아나오는 샘물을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 예수님을 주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마리아 여자는 슬픈 이방인의 모습을 대표합니다. 당시 슬픔이 많은 실존의 인물, 이 인물이기도 했지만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상처 입은 갈급한 모든 인간들의 대표성을 갖고 있는 여인으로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런 사람을 다 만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길로 굳이, 굳이 가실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길을 통과하며 이 불쌍한 여인을 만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주며 예배자로 세워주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다시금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지요. 물 좀 줄 수 있느냐? 이렇게 그 여인에게 묻습니다. 먼저 말을 걸어오셔요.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진정으로 영원히 먹어야 될, 한 번 마시면 영원히 갈증이 없는 그런 물을 다시 한번 이 여인에게 건네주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오늘 이 슬픔 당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죄 많은 그러한 대표적인 이 사마리아 사람을 만났던 것처럼 우리를 만나시기를 원하십니다. 때로는 내가 아프거나 때로는 내가 외면당하거나 버림받았다라고 느껴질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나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물 좀 줄 수 없느냐 우리에게 묻습니다. 내가 괴로울 때 우리 주님을 간절히 바라보면 우리 주님은 여전히 우리 손을 잡아주십니다. 모두가 사마리아 통과를 꺼렸지만 예수님께서는 다가가십니다. 그리고 물을 좀 달라. 그리고 14절의 말씀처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러한 말씀을 주십니다. 사마리아의 여인은 야곱의 우물에서 물을 길러서 아무리 마셔도 그 물을 또 마셔야 되고 또 마셔야 되고 목이 말랐으나 이제 주님을 만났을 때 인생의 모든 목마름을 다 해결함 받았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진정으로 만났을 때 우리 인생의 목마름의 모든 것들은 해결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사마리아 사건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사마리아인입니다.
예수님은 필연적으로 우리에게 오늘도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수를 주십니다. 예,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여전히 육체적인 만족을 위한 것에 갈급해하는 모습이 가득합니다. 우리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가? 본능적으로 그냥 살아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내 인생의 가장 근본적이고 급한 것이 육적인 해갈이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영적인 해갈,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임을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고치는 사건을 우리는 잘 기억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한 집에 들어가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집 밖까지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지요. 그때 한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보이고자 사람들이 들것을 들고 나왔으나 예수님 앞에 다가갈 수가 없었습니다. 지붕으로 올라갑니다. 지붕을 뚫고 예수님 앞에 그 중풍병자를 이렇게 내려놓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를 어떻게 하셨는지. 여러분, 중풍병자를 데려왔던 사람은 목적이 있었습니다. 이 중풍병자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예수님을 통하여서 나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바라봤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도 기대하고 있을 거예요. 예수님 앞에 다가갔으니까 어떻게 된다? 나을 거야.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성경을 보지 않습니까? 중풍병자 사건을 쭉 보면서 우리도 기대를 합니다. 아, 예수님 앞에 나아갔으니 고침 받을 거야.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께서는 이 중풍병자의 병을 먼저 고치지 않으셨어요. 모든 이들이 바라는 것은 지금 육적인 이 병이 고쳐지는 것, 이 갈급함이 해결됨을 원하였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육적인 갈급함이 먼저가 아니야. 그러면서 마가복음 2장 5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요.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의 우선순위에 둔 것은 이 사람이 하나님과의 관계, 영적인 관계가 먼저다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죠. 죄 사함이 먼저입니다. 영적인 것이 먼저입니다. 영적인 것이 먼저 되었고 또 우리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에 가라. 육적인 것도 해결해 주셨네요. 근데 우리는 가만히 보면 육적인 것에 너무 목말라하고 갈증을 보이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세속적인 게 아닙니다.
가장 갈증하며 살아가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과의 단절 가운데 오는 나의 심령의 그 피폐함, 이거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함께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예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만났노라 하면서도 여전히 육적인 것, 세속적인 것에만 시선이 집중되어져 있다라면 우리는 분명히 영적으로 병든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 초점을 두어야 되고 영적인 것에 우선순위를 두었을 때 이 땅 가운데 내 삶이 어떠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나를 지배하고 그로 인하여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내 안에 성령의 뜨거움이 없이 살아간다라면 세상의 그 어떤 것들이 나에게 만족함을 줄지라도 우리는 늘 불안하고 늘 염려스럽고 늘 고통 가운데 힘든 가운데 그렇게 살아갈 인생으로 전락된다라는 겁니다. 이사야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하여 외칩니다. 이사야 55장 1절 2절 말씀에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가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기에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갈증을 해결하기 위하여서 물질을 쓰고 막 애쓰면서 살아가는 삶, 육체적이고 물리적인 것으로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우리의 인생의 결과가 뭘까요? 양식이 아닌 것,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 즉 만족하지 못한 것을 위하여서 애쓰고만 할 뿐이지, 또한 그로 인해서 내 심령이 더욱더 피폐해질 그럴 결과를 낳게 될 뿐이지 더 이상 나음이 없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값 없이 주시는 예수님의 생명수를 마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내 중심에 모시며 살아가는 것, 그 예수님의 내 인생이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것, 이게 바로 우리 인생 가운데 모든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마시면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 같으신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오늘 또 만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갈급함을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세상에 나가서 그 예수님을 전하십시오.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선교적인 사명을 감당을 잘 해내십시오. 오늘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가 그렇게 갈급해하고 그가 그렇게 목말라 하였던 근본적인 것들을 해결함 받습니다. 그리고 동네에 나아가 뛰어나갑니다. 예수님을 만나세요. 예수님이 내 인생에 이러한 놀라운 역전을 주셨다고. 당신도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고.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시고 예수님을 전하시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늘 갈급함을 해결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사 오늘도 우리 예수님을 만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시선이 늘 다른 곳을 향하려 합니다. 세상 것이 좋아 보이고 세상의 명예가, 돈이, 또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 예수님과의 관계를 막아놓으려 우리를 흔들고 있사올진대 하나님, 다시 한번 주의 자녀로서 우리 주님만을 놓치지 아니하고 우리의 시선이 늘 주님을 바라보아 오늘도 내일도 그 은혜 가운데 갈급함을 해결함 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